무슨 일이 있냐?
아니.
아니 근데 왜 안 하던 짓이야?
내가 뭘?
너 요즘 관리 중이냐?
아니.
어, 타고나셨다. 그럼 너희 어머니한테 꼭 감사하다고 말씀드려야겠다.
그 정도야?
아주 훌륭해.
바라던 답이다.
아, 그래서 말인데 너 이렇게 이쁠 때 빨리 결혼해야겠다. 너희 어머니 어디 불안해서 사시겠냐? 너라면 그냥 껌뻑 죽으시는데.
엄마 이혼하신대.
나 그래.
저녁 먹을까?
새삼스럽게 맨날 먹는 저녁은 무슨.
야, 여자가 이렇게 차리고 나와서 데이트하자는데 싸가지가 바가지지, 유준수.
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이쁘게 차려입고 왜 나보고 데이트를 하재. 더 괜찮은 놈으로다가 해야지.
그러니까 너 나한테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니야?
응?
얼굴 대고 몸매 대고 게다가 의사인데 너 너무 무심한 거 아니야?
소개팅하기 싫다며. 병원에 괜찮은 녀석 하나 없어?
장난치지 말고.
장난 아니야 임마.
유준수.
야, 오늘 환자들이 너 때문에 스트레스 좀 받겠다. 이 심신이 약한 환자들한테 이 몸매 좋은 여자쌤은 독이지 독. 어? 아니, 약인가? 응?